네, 안녕하세요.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염증이 발생을 했을 때 병원에 가면은 뭐 보통 소염제나 그쵸, 항생제를 처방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어, 약물을 복용을 하게 되면 뭐 웬만해서는 며칠 지나면은 가라앉죠. 자, 그런데 며칠을 먹어도 어, 일주일을 먹어도 염증이 가라앉지 않고 계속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피부에 뾰루지가 났는데 이게 오래 가는 거죠. 그러니까 뭐 항생제나 뭐 소염제가 또 몸에 그렇게 좋지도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짧게 먹어야 되지만 또 길게 먹어야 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. 음, 그래서 저는 그 약국에서 그 염증 치료 때문에 항생제나 뭐 소염제를 받으시는 분들께 이런 음식은 좀 드시지 마세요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음식들이 뭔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그래서 그런 음식들 중에 첫 번째는 바로 튀김류입니다. 튀김류. 튀김류, 아, 맛있죠. 그쵸? 그래서 튀김류에 해당되는 뭐 치킨이 될 수도 있겠고요. 뭐 돈가스가 될 수도 있겠고요. 뭐 등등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튀김류들이 있는데, 이제 오일에 튀기는 거죠. 그쵸? 뭐 식용유라든지 이제 그런데 튀김이다. 그러면 이제 이런 오일들이 산화되면서 우리 몸에 염증을 발생을 어, 시킵니다. 그래서 평소에도 튀김을 많이 드시는 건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아예 끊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으니까 평소에는 조금 즐기시더라도 내가 염증이 좀 발생해서 이 염증을 빨리 없애기 위해서는 이 튀김류는 안 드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약물을 드시면서 그 치료하는 며칠간만이라도 튀김류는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며칠만 좀 끊어 보십시오. 그러면은 염증이 훨씬 더 빨리 치유가 됩니다. 약발이 더 잘 듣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 거죠. 두 번째로 너무 단 음식도 안 좋습니다. 우리가 보통 당, 그 단 걸 많이 먹으면 뭐 당독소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죠. 그래서 이런 당독소가 발생하면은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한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? 특히 이제 정제된 탄수화물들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염증이 발생하는데, 염증을 치료하는 기간에 있어서도 이런 음식들을 너무 즐겨 드신다면 여러분들 뭐 디저트, 캔디, 뭐 달콤한 여러 음식들을 너무 먹게 되면은 염증 치료가 잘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 음식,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도 끊으시면 훨씬 더 빨리 염증 치료가 될 것이고요. 음, 마지막으로 인스턴트 식품들입니다. 가공식품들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요리를 해서 먹는 그런 음식들이 아니라 뭐 편의점에 파는, 우리가 간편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 염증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뭐 아무리 건강에 좋다 하는 그런 완제되어 있는 가공식품들도 실제로 몸에 좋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대부분 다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가공을 해서 만들어진 음식들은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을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무래도 뭐 해먹을 시간이 없고 뭐 바쁘니까 편의점 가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, 요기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찾게 되는데, 굶으면 굶었지 이런 음식들을 너무 <laughs> 자주 즐겨 드시게 되면은 내가 지금 염증을 빨리 가라앉혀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음식들을 너무 즐겨 드신다면은 염증이 안 가라앉습니다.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거죠. 아무리 항생제를 먹어도, 아무리 소염제를 먹어도, 진통제를 먹어도 염증이 굉장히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음식들을 좀 끊으셔야 됩니다.
그래서 오늘은 그 염증 치료하는 기간에 있어서 좀 피해야 할 음식들 몇 가지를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실제로 제가 약국에서 복약 지도를 할 때 염증 있으신 분들에게 아, 이런 음식들, 이런 음식들은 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, 피하세요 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뭐 밀가루 음식, 가공식품, 인스턴트 음식들, 너무 단 음식들, 튀김류 이런 거 좀 피하시면 빨리 낫습니다 라고 많이 이야기를 드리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못 들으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항생제를 먹거나 염증약을 먹거나 해서 이제 염증을 그런 치료하는 그런 기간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음식들은 좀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며칠만 좀 끊어보시면 훨씬 더 빨리 염증 치료가 될 거고요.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뭐 염증 질환들 굉장히 많죠. 뭐 잇몸에 염증이 생겨도 그렇고요. 뭐 중이염, 눈 다래끼, 피부에 나는 뾰루지 같은 것들 다 해당됩니다. 그래서 이런 다양한 염증 질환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는 음, 이런 음식들은 비록 힘드시겠지만 며칠간만 끊어보시면 확실히 염증을 좀 빨리 치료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